반갑습니다. 십일 년 경력의 신차 에이전시 스마트 다이렉트카입니다. 오늘은 국산차 전 차종을 대상으로 최소 이백만 원에서 최대 천이백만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 재고 차량을 소개해드릴게요. 요즘처럼 할인폭이 좋은 시기는 정말 드문데요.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일반 대리점에서 단 오십만 원, 많아야 백만 원 정도 할인받고 차량을 출고하시거나 카드사 오토캐시백처럼 제한적인 프로모션만 활용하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소개해드릴 재고차는 할인폭이 훨씬 큽니다. 끝까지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최대 할인 조건으로 직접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기존에 할인율이 좋았던 모델들, 예를 들면 팰리세이드, 그랜저, 소나타, 카니발, 니로, 아이오닉 같은 차량들 외에도 이번에는 추가로 쏘렌토, 케이오, 케이팔, 지팔십, 지브이칠십, 지브이팔십 같은 인기 차종까지 다양한 모델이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반 대리점에서는 오만 백만 원 수준의 할인만 가능하지만 지금 보시는 특판 차량들은 평균 이백만 원, 많게는 천만 원까지 할인이 적용됩니다. 여기에 장기재고 차량들은 최대 천오백만 원 수준까지도 할인 가능한 경우가 있고요. 특히 전기차는 보조금까지 더해져 평균 천이백만 원 이상의 혜택이 가능하다는 점, 전기차 구매 고려하셨던 분들께는 정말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궁금하실 수 있는 게 바로 특판 할인이라는 개념일 텐데요. 특판 차량은 장기 렌트나 리스 계약을 위해 캐피탈사에서 미리 선구매해둔 차량입니다. 그래서 렌트나 리스로만 계약 가능하지만 실제로는 할부나 일시불보다 더 저렴한 조건으로 차량을 출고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에는 현금 구매를 고려하셨던 분들도 렌트 리스 특판 견적을 통해 계약하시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할인이 훨씬 크기 때문이죠. 과거에는 렌트나 리스 견적이 비싸게 느껴졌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금리가 낮아지고 할인폭이 커지면서 렌트 리스가 오히려 훨씬 저렴한 사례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전 견적만 기억하고 렌트 리스를 아예 배제하셨던 분들도 이번 기회에 다시 견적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유리한 조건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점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네이버나 유튜브에서 유료 광고 클릭으로 견적 요청하신 분들, 실제로는 특정 업체가 유리한 조건만 안내받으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캐피탈사마다 금리도 다르고 할인 조건이나 재고 상황도 전부 다르기 때문에 비교 견적을 받아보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무조건 광고 클릭해서 견적 받지 마시고 정확한 정보와 다양한 조건을 비교할 수 있는 공식 업체를 통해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업체를 고르실 때는 그 업체가 실제로 믿을 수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저희 스마트 다이렉트카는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기업 정보가 등록된 공식 업체이고 다수의 고객분들이 실제로 만족하신 사례들이 있습니다. 외관만 번지르르한 사이트, 정작 사무실조차 없는 일 인 법인이나 사업자 명의만 있는 부실 업체들도 많습니다. 업체명 네이버에 검색해보시고 규모와 신뢰도를 꼭 확인해보세요. 지금은 렌트 리스 할인 조건이 정말 좋은 타이밍입니다. 실제로 현금 또는 할부 구매 계획이셨던 분들도 렌트 리스 견적으로 갈아타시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견적 비교는 무료이니 부담 없이 고정 댓글 링크 통해 문의 남겨주세요. 가장 좋은 조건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